진시황은 만리장성을 쌓지 않았다. 중국은 만리장성의 길이를 21,000km라 주장하며 진시황이 흉노를 막기 위해 처음 쌓기 시작했다고 말한다. 하지만 그가 만든 것은 새로운 장성이 아니라 이미 존재하던 성벽들을 이어붙인 것이었다. 사기정의는 이렇게 주석한다. 바다는 발해 남쪽의 양주, 소주, 태주의 동쪽 바다를 말하며 동북쪽은 조선국이다. 활지지에 이르길 고구려의 수도 평양성은 본래 한나라 낙랑군의 왕검성으로 옛 조선의 땅이었다. 즉 만리장성의 동쪽이 곧 조선의 땅이었다는 뜻으로 고조선의 영토는 갈석산을 기준으로 하북성 일대까지 이르렀던 것으로 보인다. 결국 진시황 이전에 만리장성이 있던 곳은 고조선의 강역 속이었다. 그 시기 중국은 성을 쌓을 기술도 자원도 조직력도 없었다. 당시 그들이 만들었다는 성은 흙을 쌓은 토성에 불과했다. 반면 고조선은 이미 석성 기술을 갖추고 수성전으로 싸우는 선수후공의 전술을 구사했다. 적을 먼저 막고 후에 역공으로 섬멸하는 고구려보다 훨씬 이전부터 이어진 고유의 병법이었다. 후세에 덧입혀진 만리장성은 중국의 방벽이 아니라 고조선의 위세와 강역이 숨어있는 위대한 실물 증거인 셈이다.